주식회사 로그인의 상품 재고장이다 이렇게 했죠. 그러면서 선입선출법과 후입선출법에 의한 일월 말 상품 재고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서 단 계속 기록법을 적용한다. 계속 기록법이라는 것은 아, 우리 매입 매출 수량을 아, 일자별로 계속 기록하는 거예요. 결국 일월 이일 날 매입하고 일월 십일 날 매입하고 일월 이십이일 날 매출했다고 했죠. 결국 지금 입고 금액 수량이 있고 출고 수량이 있어요. 결국 재고, 잔고 수량이 있죠. 결국 재고 수량에 대한 것, 즉 백 개에 대한 것에 우리는 아, 재고 금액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. 그럼 먼저 선입선출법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지금 일월 일께 먼저 팔리고 일월 이일 거 팔리고 일월 십일 거 이렇게 순서대로 팔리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백 개 남았으니까 재고는 어떤 겁니까? 일월 십일 날 백 개가 재고로 남아있겠죠. 선입선출법일 경우. 따라서 선입선출법일 경우 백 개 곱하기 사백 원 하시면 사만 원이 우리 재고 금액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후입선출법은 반대죠. 즉 후입선출법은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팔렸다고 보는 겁니다. 즉 백 개 팔리고 이백 개 팔리고 그 다음에 일월 일일 월초 재고가 팔린다고 어, 가정하는 거죠. 그러면 백 개 재고가 어떻게 구성되겠습니까? 결국 여기에 오십 개하고 일월 일일 날 월초 재고, 그 다음에 일월 이일 날 우리 매입분 오십 개 재고로 구성되겠죠. 따라서 후입선출법일 경우 상품 재고 금액은 오십 개 곱하기 이백 원 일월 일일 날, 그 다음에 오십 개 곱하기 삼백 원, 그래서 이만 오천 원이 되는 겁니다.